초미의 관심사였던 테슬라의 배터리데이가 싱겁게 막을 내렸습니다. 배터리 업계를 뒤흔들 만한 기술 혁신보다는 배터리 제조 비용 절감 방안 소개에 그쳤는데요. 첫 소식 배성재 기자의 보도입니다.
기대했던 전고체 배터리 개발이나 배터리 내재화 등 기술 혁신에 대한 언급은 없었습니다. 테슬라가 오늘 발표한 내용은 배터리 자체 생산과 전기차 가격 낮추기에 초점이 맞춰져 있었습니다.
The curve of the cost per kilowatt hour of batteries is not improving fast enough. So we've given this a lot of thought over many years to say, okay, how can we radically improve the cost per kilowatt hour curve?
일론 머스크는 테슬라가 지난해 인수한 건식 배터리 전문업체 맥스웰의 기술력에 대해서도 소개했지만 제조가 까다로운 탓에 당분간 상용화는 힘들 것이라고 내다봤습니다.
So it's not like dry coating electrode is actually easy. It's <laughs> actually very hard to do what appears to be a simple thing. So I would not say this is like completely in the bag. It's still a lot of work to do.
이어 니켈을 활용한 배터리 생산 비용 절감 기술 등을 소개하면서 수년 내에 배터리 가격이 절반 수준으로 내려갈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
Kilowatt hour reduction at the battery pack level, bringing our total reductions now to 56% dollars per kilowatt hour.
Yeah.
이처럼 배터리 가격을 낮춰 2030년에는 2만 5천 달러, 우리 돈 약 3천만 원 수준의 전기차를 내놓겠다는 게 테슬라의 계획입니다. 하지만 배터리 업계에선 테슬라의 이번 발표가 시장의 기대에는 미치지 못했다는 평가가 나옵니다. 일론 머스크 CEO가 깜짝 발표를 즐겨왔던 만큼 배터리 내재화나 전고체 배터리 개발 등 기술 혁신에 대한 발표가 있을 것으로 예상됐기 때문입니다. 업계에서도 이번 테슬라 배터리데이 발표 내용이 국내 배터리 업체들의 기업 가치에 단기적으로 영향이 없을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이 밖에도 일론 머스크는 배터리데이에 앞서 열린 주주총회를 통해 완전 자율주행의 베타 버전을 곧 선보이겠다고 밝혔습니다. 또 올해 테슬라의 신차 출고 규모가 작년 대비 30%에서 40%까지 늘어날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하지만 시장을 뒤흔들 깜짝 발표가 없었던 탓인지 테슬라 주가는 폐장 후 7% 가까이 떨어지고 있습니다. 한국경제TV 배성재입니다.
기대 이하의 테슬라 배터리데이에 2차 전지 관련주를 비롯해 시장 역시 실망감이 컸습니다. 반면 자율주행 관련주는 테슬라의 완전 자율주행차 출시 계획에 들썩였습니다. 보도에 신재근 기자입니다.
이번 배터리데이에 대해 시장 평가는 냉담했습니다.
배터리데이의 주인공이 될 것으로 평가됐던 2차 전지주는 LG화학과 삼성 SDI가 약세를 기록하는 등 실망 매물이 쏟아졌습니다. 테슬라가 배터리 원가를 시장 예상치보다 더 크게 줄이겠다는 계획을 밝히면서 배터리 업체의 수익성 악화 우려가 불거졌기 때문입니다. 또 장기적인 관점에서 테슬라가 2022년 이후 자체 배터리 생산 능력을 확보할 것으로 예상되는 점도 기존 배터리 업체에 부정적으로 작용했습니다. 반면 자율주행 관련주는 테슬라의 완전 자율주행차 출시 계획에 환호했습니다. 차량용 블랙박스 기업 더미동이 상한가를 기록했고 차량용 반도체 팹리스 기업 텔레칩스도 급등했습니다. 증시 전문가들은 테슬라의 완전 자율주행차 출시로 자율주행 시장이 더욱 커질 것으로 보면서도 자동차 비메모리 반도체 기업을 중심으로 투자 대상을 좁힐 필요가 있다고 말합니다.
자율주행에서 가장 큰 흐름을 가져갈 수 있는 부분은 결국 소프트웨어와 비메모리 반도체라고 생각을 하는데, 국내에서는 사실 자율주행용 소프트웨어를 만들기에는 너무 많은 투자와 그 다음에 산업적 구조가 조금 제한적인 것으로 판단이 되고, 결국 국내에서 자율주행 자동차라는 섹터 안에서 큰 엣지를 낼 수 있는 부분은 비메모리 반도체 산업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동차 후방 카메라용 비메모리 반도체 기업 NCN과 반도체 팹리스 기업 텔레칩스가 자율주행 분야 잠재력이 높은 종목으로 평가됩니다. 특히 NCN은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과 자율주행에 필수적으로 사용되는 핵심 기술을 보유하고 있다는 분석입니다. 증권업계에선 투자자들의 실망감에도 불구하고 2차 전지 관련주에 대해서도 장기적인 시각을 가져야 한다고 조언합니다. 그동안 불확실성으로 작용했던 테슬라의 배터리 자체 개발과 신기술과 관련한 내용이 당장 이루어지는 데는 한계가 있다고 판단하기 때문입니다.
연간 300만 대 이상 전기차에 탑재할 수 있는 정도의 셀을 대량 양산할 수 있는 것에 대한 것들은 분명히 좀 시간이 많이 걸리는 영역이거든요. 그래서 단기간에 이 영역에 도달하기엔 좀 어렵기 때문에 한국 2차전지 업체들에 대한 리스크도 상당 부분 해소가 될 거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배터리데이를 계기로 향후 자율주행에 대한 관심이 더욱 높아질 것으로 예상되는 가운데 자율주행 테마주란 이유로 무턱대고 투자하기보다는 비메모리 반도체 기업을 중심으로 철저한 투자 정보 검증이 필요하다는 설명입니다. 한국경제TV 신재근입니다.